안녕하세요. 망고친구입니다. 오늘은 할로윈을 맞이해 이런 복장과 무대로 맞이하게 됩니다. 먼저 할로윈의 유래를 알아봅시다. 할로윈은 미국에서 나쁜 귀신을 쫓아내려고 분장을 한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어린이들은 그날 다른 집에 가서 과자나 초콜릿, 사탕을 얻기도 합니다. 할로윈의 아이들은 이렇게 상, 생긴 상자를 다른 집에 들고 가 Trick or treat 이라고 외치면 그 집에서는 사탕이나 과자, 초콜릿을 주는 게 풍습입니다. 한번 따라해 볼까요? Trick or treat, Trick or treat, Trick or treat. 잘했습니다. 저도 여러, 여러분을 위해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비록 직접 줄 수는 없지만 마음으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도 행복한 할로윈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인사 대신 한 문구로 하겠습니다. 해피 할로윈! 쿠키 영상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 달고나 잉어 잘 보셨죠? 그 잉어가 며칠 후 이렇게 되었습니다. 그래도 맛은 있네요. 잉어야 미안해. 감사합니다.